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한 명쯤 있지 않나요? 어떤 상황이 와도 절대 감정이 흔들리지 않는 사람. 사람들이 공격해도 비난해도 심지어 사랑을 주어도 파동이 거의 미동조차 없는 사람. 가만히 보면 이상합니다. 그 사람 주변에는 괜히 공격적인 사람이 붙지를 않습니다. 이상하게 싸움이 안 붙고 이상하게 무례한 사람도 조용해집니다. 분명히 우리와 똑같은 인간인데 왜 이 사람에게만 감정이 시도 자체를 안 하는 걸까? 이건 단순한 성격, 인내심, 긍정 마인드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정이 시도조차 못하는 파동 구조가 따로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그 기이한 구조의 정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상황 때문에 감정이 생긴다. 틀렸습니다. 감정은 상황 후에 생기는 게 아닙니다. 바로 침투입니다. 감정은 생각보다 빠릅니다. 사건이 닿기도 전에 그날 내가 깔아둔 파동의 높낮이를 먼저 감지하고 침투를 시도합니다. 이 구조는 여러분들이 삶을 통째로 움직일 수 있는 은밀한 비밀스러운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에 의해 사람들의 감정 반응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 시스템의 존재를 사람들이 다루는 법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감정에 단단한 사람들 외에는 말이죠. 도대체 그들은 그 비밀스러운 시스템을 어떻게 작동시키는 것일까요? 감정이 그 사람에게는 왜 진입 시도조차 하지 못했을까? 그들의 비밀스러운 감정 시스템은 이렇게 세팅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감정을 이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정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루가 시작되기 전에 문 자체를 닫아놓는 사람입니다. 즉 인간에게는 외부 자극의 반응 여부를 결정하는 파동 게이트가 있습니다. 감정은 사건 직후 바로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이 파동 게이트를 통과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게이트가 통과를 허가하면 감정은 폭발하고 게이트가 거부하면 감정은 접근 시도 자체를 포기합니다. 그 문을 세팅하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하나의 기준일 뿐입니다. 나는 오늘 내가 주인공임을 잊지 않는다. 나는 오늘 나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해결하는 하루를 보내겠다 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건 다짐이 아닙니다. 하루의 지휘권을 감정에게 넘기지 않겠다는 주인공 선언입니다. 이 세팅값이 충분히 강하게 고정되면 감정은 함부로 진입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감정 주파수가 이미 너무 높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런 이들을 향해 아우라가 있다, 범접할 수 없는 존재감이 느껴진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듣기만 한다고 해서 바로 파동이 세팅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비밀스러운 그 문을 실제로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정확한 시스템 작동법을 순서대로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파동 게이트 작동법의 핵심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감정 게이트의 작동권은 전적으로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핵심 조건은 단 하나, 내 감정의 에너지가 충분히 안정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감정 에너지는 흔히 말하는 단순한 감정선, 감정 표현력이 아닙니다. 인간의 아우라, 멘탈 강화 등과 직접 연결된 매우 근본적인 요소입니다. 즉, 내가 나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안아주는 연습이 되어 있을 때만 비로소 이 감정 게이트의 문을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의 감정이 들어오더라도 내 감정이 그것을 충분히 감당하고 소화할 수 있는 힘이 있을 때 게이트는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멘탈이 약한 사람들은 대부분이 반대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포용하지 못하고 상대에게서 느끼는 감정조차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게이트를 조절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설령 세팅을 해놔도 세팅값은 금방 무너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내부에서 감당하지 못하는 감정은 결국 외부 자극에 의해 항상 뚫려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감정 게이트는 막는 문이 아니라 조율하는 문입니다. 즉, 들어오지 마가 아니라 내가 감당 가능한 방식으로 들어오라는 세팅입니다. 그래서 게이트를 제대로 다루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는 방식이 아니라 내 감정을 먼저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일을 우선적으로 해야 합니다. 이 연습이 충분히 되어 있는 사람은 상대의 감정이 갑자기 밀려와도 휘둘리지 않고 소화부터 합니다. 그래서 감정이 나를 공격해도 그 순간 나는 반응이 아닌 해석으로 대응하게 됩니다. 반대로 자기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상대의 감정이 들어오는 순간 자기 감정과 부딪히며 충돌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들은 늘 갑자기 욱했다 라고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게이트를 강제로 닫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닫아야 할 문과 닫아도 되는 감정을 스스로 구분해내는 힘, 바로 그 판단력이 감정의 주인공이 되는 첫 단계입니다. 내가 나의 감정을 제대로 안아줄 수 있을 때 외부 감정은 더 이상 나를 무너뜨릴 힘을 가지지 못합니다. 그때 비로소 이 사람은 단단하다, 아우라가 다르다 라는 말이 나오게 됩니다.